보리야, 보리야, 너 내일 생일이야. 보리야, 너 내일 모레 생일이야. 너 생일이 뭔지 알아? 너 생일이 뭔지 알아, 보리야? 너 5월 2일에 생일이야. 너 내일 모레 생일이야. 생일 뭔지 알아? 보리 생일날 당근도 왕창 먹고 오빠 보리 선물도 주고 완전 짱인 날이야, 생일은. 어때? 괜찮지? 어때? 생일 기대돼, 기대 안 돼? <laughs> 보리야, 보리 생일 때 뭐 갖고 싶어? 생일 때 뭐 갖고 싶어, 보리? 뭐 갖고 싶어? 말만 해, 오빠가 다 사줄게. 보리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laughs> 뭐 갖고 싶은데 얘기해봐. 얘기해봐, 뭐 갖고 싶은데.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은데. <laughs> 귀여워. 울쉬고 개구리 자세. 뭐 갖고 싶은데 생일 선물? 응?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보리? 보리 당근. <laughs> 아, 말도 안 끝났는데. 당근 100개? 당근 100개랑 <laughs> 말도 안 끝났는데 벌써 신났어. 당근 100개랑 보리 장난감 사줄까? 장난감 어때? 보리가 갖고 놀 수 있는 장난감 어때? 당근 100개랑 보리야, 당근 100개랑 장난감 사줄게, 오빠가. 짱이지? 우리 보리 내일이랑 12시 지나면 내일인데 내일 모레 생일 축하 생일 파티 완전 예쁘게 완전 신나게 하자. 알겠지? 아구 이뻐. 알겠지? 우리 생일 파티 완전 재밌게 하자. 하이파이브 오빠. 오빠 하이파이브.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세상에서 제일 예뻐. 이쁘니. 생일 파티 기대해. 이쁘니.